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죠, 제발! 들어가죠. 유하! 여러분들, 제가 꿈에 그리던 초짐을 완성을 했습니다. <laughs>
저 뒤가 왜 저러지? 좋은 생각하자. 동해 물과 백두산.
저 뒤에 그 <laughs> 원래 왼쪽 불이 빨간 불인데 여러분들 그 빨간 불까지 키면 진짜 뭔가 오우야 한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보는 친구들마다 가학적 플레이를 좋아하는 게 아니냐라는 말을 하시는데 저는 그런 사람 아니고요. 여기는 초단의 그 꿈에 그린 뭔가 이상한데?
크크크 근육을 조지는 곳이니?
굴러다니지, 그치? 왜 다들 가학적 플레이라 그러냐고 얘들아! 너네, 너네 그걸 원하는 거 아니야? 내가 채찍으로 한번 후려줘? 어? 핑크색 봉으로 한번. 감사합니다. 아이씨, 공격이신가? 아닙니다. 네, 그렇다고 수비도 아닙니다. 어쨌든 간에 이거 아니에요. 광고주님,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채찍으로 한번 후려줘? 잘못 오신 거 절대 아니고요. 제 꿈이 원래 초짐을 만드는 거였잖아. 근데 이제 내가 열심히 해야지 이걸 할 수 있는데 내가 서든어택이라는 프로그램에 나가서 일 등을 해버리고 말아버린 것이야. 천만 원의 상금을 탔습니다. 내가 그때 난 경찰인 줄 알았어. 그래서 초짐을 이렇게 만들어버리게 됐습니다. 딱 그 상금만큼 들었고요. 내가 초짐을 소개를 하자면은 파워랙, 스미스 머신이랑 랫타워 두 개 있는 거, 벤치 샀고요. 덤벨 세트를 제가 하나하나 모아서 샀어요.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점 오, 오 킬로그램 이렇게 해서 이십 킬로그램까지. 그리고 하나하나 내가 다 했어! 조립을! 이 랫타워는 조립을 안 했지만 원판은 이백 킬로그램 정도 구비를 했고요. 자세히 보시면 저 원판 이것저것 많이 샀어요. 그래서 초단의 짐을 만들었습니다. 꿈에 그리던 집 마련. 이거 계란님이 아마 보시면 이건 미친 사람이네 이럴 거야. 그 말을 꼭 듣고 싶고요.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이제 근데 제가 화보를 또 많이 찍어야 되고 이제 여름이잖아요. 이제 홈짐을 만들고 한 일, 이 주가 지났는데 지금 무게가 오십 킬로그램에서 오십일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되게 좋은 방법으로 체지방을 많이 줄였어요. 짜잔!
저거 사진 너무 좋아.
맥스컷 다이어트 부스터 블루워터입니다. 블루워터. 블루워터를 꼭 마시고 운동을 합니다. 지방 태우는 게 되게 느려요, 운동을 할 때. 유산소를 할 때 이렇게 삼, 사십 분 뛰어야지 그때부터 이제 지방이 타는 시간이 생긴단 말이야. 그냥 뛸 때보다 그걸 조금 더 빠르게 쓰게 해줘가지고 체지방이 좀 잘 빠져요. 제가 운동을 아파서 잘 못하는데도 얘만은 그래도 먹고 있었거든요. 이제 운동 한 시간도 못할 때도 이거 먹었는데 체지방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 맥스컷 다이어트 부스터 삼 점 일이거든요. 왜 삼 점 일일까? 인증마크 보이시죠? 인체 적용 실험 결과가 있어. 이거를 먹으면 사 주 동안 삼 점 일 킬로그램가 빠져!
저거 먹으면 없.
삼 점 일 킬로그램. 아, 방금 태어나셨구나. 아이, 그러면 이거 드시면 안 되세요. 방금 태어나셔서 드시면 큰일 나십니다. 짜잔. 호호호호호호. 바다 같아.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줘, 제발! 들어가줘. 이거 한번 먹어보고. 아, 너무 맛있어. 블루 레모네이드. 진짜 미쳤어. 아니, 반이나 먹어버렸네. 제가 옛날에는 절대 까 이런 옷을 안 입었어요. 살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옆에서 보면은 막 이랬어. 지금 봐봐. 지금 봐봐. 이, 삼 주 만에 사 킬로그램를 뺐거든? 내가 운동을 잘 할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근데도 이제 살이 점점 빠진다는 게 그리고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자, 운동 시작! 일단 어깨를 풀어볼게요. 왜냐면은 오늘 등 운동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 따라하세요. 등과 광배를 풀어주는 거죠. 으이차. 으아! 와! 어우, 여기까지. 왜 폼 롤러만 했는데 힘드냐? 여드름이 아니라 모기 물렸어요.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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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모기 물렸다고. 모기 모스키토. 이거 좋은 점 하나가 여러분들 화장실을 잘 가게 해줘. 그거 중요해. 살 빠질 때.
좋은 자세가 나오시는 게 블루워터 세 달만 드시면 바로 대회도 가능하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블루워터와 함께 대회 준비 한번 해볼까요? 등 운동할 때는 얘를 여기에 붙이는 느낌으로 하면 광배가 잘 마셔.
안녕하세요, 유튜브 유입입니다. 여기.
여기는 대체로 노래를 부르고 이쁜 춤을 추는 여캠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덤벨 로우를 할 텐데 내릴 때 진짜 천천히 내린 다음에 끝에서 안쪽으로 살짝 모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꼬리뼈.
우리 방송에서 보여주기만 하면 일회용이던데 그럼.
일회용 아닙니다. 오, 부신 거 아니야? 롱 풀 한번 해볼까요?
좀 올릴까 무게? 지금 사십 킬로그램. 야, 들어가! 들어갔다. 그립 잡고 먹는 쪽으로 당겨. 운동 마렵게 하는 방송 좋은데? 오늘 처음 세팅하고 킨 거라서 앞으로 자주 킬 것 같아. 앞으로 헬스 스트리머가 될 초단이거든요. 두꺼워졌어? 근데 오늘 하루 종일 등 운동만 했는데 두꺼워져야 정상 아니냐? 아무튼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푸른 바다로 데려가줄 블루워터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카르니틴이 운동할 때 운동선수들이 체지방을 태우려고 많이들 먹는 건데 그냥 카르니틴이 아니라 엘카르니틴 타르트레이트. 체지방을 태우는데 이게 시동을 먼저 걸어준. 여러분들 이제 여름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옷이 얇아지잖아요. 비키니도 입어야 되고 바다도 놀러가고 블루워터랑 함께 다이어트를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나도 그 비키니는 입을 수 있을까? 남자일 텐데 비키니 입어? 투수 어? 비키니 입어야지. 무슨 소리야? 야! 제가 혼났네요. 누가 투수 놀렸다고 저주 걸었어.
쵸단 유튜브도 많이 좋아해주세요.
Call me useless, careless, nobody out of miss. With the thing don't, don't understand. They call me hopeless, helpless, nobody out of miss. When it's so far out of your hand, I confess ain't no holding my chain.